안녕하세요, 고탑입니다. 요 근래 올린 영상들이 댓글이 참 많이 달렸는데요. 물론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안 입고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뭐하러 저박 가냐, 원한이 더 좋다, 광기 갈 거 그냥 다른 딜각인 하나 더 간다, 이런 거 보고 뉴비들이 따라할까봐 무섭다. 그분들에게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에라이 씨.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뉴비 걱정 많으신 분들 말로만 뉴비 뉴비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무료버스라도 운영해서 뉴비들 골드 안 쓰게 도와주세요. 그게 뉴비를 위하는 진정한 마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원한 좋은 거 다 아는 사실이죠. 골드 많으시고 돈 많으시면 그냥 딜각인 둘둘 해서 가시면 그게 가장 세고 님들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좋은 겁니다. 저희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몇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뉴비들은 렙업하기에 급급합니다. 렙업을 해야 다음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각인이 안 맞춰주면 껴주질 않아요. 근데 각인이 도대체 왜 이렇게 비싼 건지, 직각에 유호 붙은 악세는 진짜 더럽게 비쌉니다. 거기다가 품질까지 챙기려면 더더욱 비싸집니다. 님들이 생각하시는 각인을 운 좋게 33333을 맞춘다고 해도 아마 품질은 하급일 겁니다. 버서커 기준 특화가 높아야 좋은데 품질이 낮으면 적게는 100에서 많게는 200 넘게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되면 딜로스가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특화가 곧 딜과 연관이 되어 있고 그 수치만큼 딜로스가 생기기 때문이죠. 당장의 버서커의 블러드러쉬의 피해량 퍼센트만 해도 특화 1588 기준 272%입니다. 특화를 만약에 192가 차이 난다면 이걸 하나 빼볼게요. 192가 차이 나면 블러드러쉬 스킬 피해량이 236%가 됩니다. 36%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특화가 100밖에 차이 안 나면 한 18% 정도 차이가 나겠네요. 그만큼 품질은 중요한데 직접 경매장에 가서 보겠습니다. 일단 돌대 5 원한 3을 볼게요. 원한을 간다고 가정하고 특화로 보겠습니다. 일단 품질을 높은 순으로 볼게요. 일단 반지 같은 경우 3만골, 귀걸이도 3만골, 5만골, 뭐 가격이 높죠. 엄청 높죠. 29,000골. 이런 거는 특화 숙련이고 치특은 아마 더 비쌀 거예요. 그리고 반지 22,000골, 35,000골, 28,000, 21,000. 싼 거 품질 82 2만골 정도 하네요.
요렇게 돼버리고 이제 저밭을 간다. 그러면 저밭으로 검색을 해보면, 저밭으로 검색하면 당연히 차이가 나죠. 싸지죠. 바로 만골드. 돌대오 저밭 3이 만골드. 3만골드 물론 있습니다만 이거는 너무 비싸고 비싸게 올려놓은 거고, 95짜리가 2100골드짜리도 있어요. 1000골드. 귀걸이는 좀 더 비싸죠. 귀걸이가 품질이 좋아야지 이게 차이가 많이 나게, 반지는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아요. 20 안팎이고 귀걸이는 60 안팎인가 아마 그럴 거거든요. 반지가 40 안팎이네요. 40 안팎이고 귀걸이가 60 안팎으로 차이가 나고, 그만큼 가격 악세가 차이가 나죠. 지금 2만, 아까 2만 골 이랬는데 지금 1000골, 2100골드짜리도 있고 2000골. 그 악세값 하나면 이거 한 3개는 살 수 있습니다. 물론 페온값은 제외하고요. 그리고 이제 직각 악세로 보면 이제 보통 비기를 1로 많이 주시죠. 광전사의 비기를 1로 많이 주시는데, 그러면 1을 주려면 비기 5 달린 악세와 그 다음에 유옵 하나가 달린 악세가 필요한데, 원한으로 간다고 가정할게요. 원한으로 가면 악세값이 말도 안 됩니다. 7만원, 8만원. 품질이 낮죠. 근데 일단은 특화 175, 25나 차이 나고, 귀걸이도 55밖에 안 돼요. 품질이 55밖에 안 되는데도 7만원. 92짜리는 뭐 13만원, 15만 골 이렇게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예전에 추천드린 거 안정된 상태가 있죠. 안정된 상태로 보시면 안정된 상태는 완전 비주류 가격이긴 한데 그래도 비싸긴 비쌉니다. 근데 이제 품질이 높아도 이제 싸죠. 2만 골. 딴 거 반지는 15,000원 골. 요 정도 하는 것도 있고요. 지금은 매물이 많이 없어서 그런데 매물이 풀리는 수요일이나 뭐 주말 되면 아마 더 매물이 많아지고 가격은 더 낮아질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 일단 직각 악세만 봐도 이렇게 차이가 심한데 다른 각인은 뭐 더 하겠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3333을 띄워주려면 3 5개를 띄우려면 반지에 전설 직각 하나는 무조건 박아줘야 됩니다. 77도를 깎았다고 가정을 하고요. 만약에 가장 좋은 각인들로만 맞춘다면 원한 3, 저밭 3, 돌대 3, 각성 3, 정읍 2, 비기 1. 요게 지배셋의 가장 뭐 교복인 각인이라고는 하는데, 이걸로 맞춘다고 가정하면 여기서 저밭, 원한, 저밭, 돌대, 각성 이 셋 중에 정각을 하나 사야 합니다. 정각 시세 한번 볼게요. 정각 시세는 원한 8100골드 20개에서 16만 2000골드, 저밭 5200골드, 10만 4000골드, 돌대 4600골드, 92,000 골드, 각성 7,000 골드, 14만 골드. 제일 싼 돌격 대장으로 맞춰도 92,000 골드가 듭니다. 그리고 또 저 4개 중 2개는 돌을 깎아야 하는데 각성돌 원한 저밭으로 깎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원한 저밭이 가장 싼 돌이 550골이지만 이게 77돌을 깎으려면 돌을 엄청 많이 깎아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리고 또 내가 필요한 감소각인이 붙어있는 돌을 사야 되기 때문에 만약 공격 속도가 필요하다 감소각인에서, 그러면 이제 공격 속도만 계속 살 거죠. 그러면 650골 계속 늘어납니다. 650골 하면 살수록 가격이 증가, 700골, 이제 또 나중에 가면 이제 1000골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점점 돌값은 올라가게 되고요. 이런 구조로 인해서 딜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조금 저렴한 각인들로 33333을 맞춰보고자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각인을 맞추는데 얼마 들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각인이 지금 정읍3, 광기3, 광전사의 비기3, 저밭3, 돌대3인데 일단 뭐 반지 400골드였고 귀걸이도 뭐 3000골, 4000골 이 정도 했었나? 그리고 이제 목걸이가 아마 가장 비쌌을 건데 목걸이가 이게 돌대4 정읍3인데 품질이 좀 높은 거라서 치특인데 품질 높은 게 엄청 좀 비싸요. 그래서 한 7000골 정도? 뭐 다 해서 한 2만골 정도 들었을 겁니다. 돌깡대는 무조건 좀 많이 걸렸고요. 이거는 좀 돌값은 어쩔 수 없이 다 드는 거기 때문에 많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광기정각 300골에서 6000골, 비기정각 2000골에서 4만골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66,000골? 이 정도 들었네요. 근데 만약에 이제 빡센 각인으로 가면 제 품질을 따라오려면 아마 제대로 된 악세 하나 정도 밖에 못 살 거예요. 제 품질 지금 79, 이건 좀 낮고, 이거는 그 전각, 이건 직각이 붙은 악세라서 좀 비쌌고요. 그래서 품질 낮은 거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이거 83, 80, 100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품질로 그 빡센 다른 원한이나 막 이런 각인들로 가져오려면 악세 하나 정도밖에 못 살 거예요. 물론 정각 비용 제외하고 악세값만 놓고 봐서는 2만 골드 정도밖에 안 됐죠. 2만 골드도 안 들었을 거예요 아마. 하지만 저는 그 제대로 된 각인 하나 악세값으로 이렇게 333333을 맞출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 남은 돈으로 강화를 좀 더 누릴 수 있겠죠. 돈 많으신 님들 해보라고 영상 만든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맞춰도 군단장에 갈 수 있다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든 거죠. 언제부터 게임이 딜에만 치중한 게임이 되었을까요? 아무튼 그 다음으로는 물약값입니다. 이제 군단장에 들어서면 이제 처음에 try를 많이 하죠. 그러면 이제 또 소모템을 엄청 씁니다. 물약을 제일 많이 쓰긴 하는데 이제 정령의 회복약을 엄청 씁니다. 이게 가지고 가는 숫자도 많고 회복력도 60%로 제일 많아서 보통 정령의 회복약을 들고 가죠. 그러면 이제 정령의 회복약이 얼마냐? 30골에서 비싸게는 35골까지 합니다. 보통 try 하면 한 50개에서 60개, 많이 쓰시는 분들은 100개도 넘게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많게는 3000골까지 돈을 쓰게 됩니다. 물약값도 만만치 않죠. 안 그래도 골든안에 허덕이고 있는데 물약값도 이만큼 나가다니. 그래서 제가 원한을 빼고 광기를 넣고 한 이유가 유지력이 좋아서 물약을 덜 쓰기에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돈이 많으시면 정령의 회복약 팍팍 쓰시고 원한 페널티 다 받으시고 클리어하시면 그게 가장 셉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PG 게임의 특성상 저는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각인이라든지 스킬이라든지 자기가 쓰고 싶은 조합으로 재밌게 하면 되는 거지, 이게 정답이다, 이거 안 가면 답 없다, 이런 형식의 비난은 멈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게임이 나 재밌자고 하는 거지 남들의 인식에 의해서 휘둘려가면서 게임하면 내가 게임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게임이 나를 하는 건가요? 다들 이런 인식에 휘둘리지 마시고 재밌게 게임하는 문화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뭐래도 내가 재밌는 게 제일입니다. 트롤짓은 제외하고요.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바.